오늘은 싱글 입안 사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서 교수님께서 이 싱글 한 개를 개발하기 위해서 50년과 전 재산이 투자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항문형이 없었기 때문에 이 싱글로 항문을 청소도 하게 했다고 합니다. 저희는 특별히 싱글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입안 청소를 많이 하게 합니다. 입에서 항문까지는 한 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작의 자리인 입안을 청소하게 하고요. 특별히 손님들이 혓바닥이 색이 백태가 있거나 황태가 있거나 혓바닥이 찢어져 있거나 갈라져 있거나 했을 경우에는 다른 어떠한 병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입안의 세균이 이 몸이 약해지면 뼈가 약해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그 입안의 세균이 이런 심장이나 췌장이나 이런 뇌로도 들어가서 어떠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고, 특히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폐렴으로 입원을 했더니 그게 입안의 세균이 어택을 했대더라, 이렇게 이제 말하셨던 손님도 계셨어요. 싱글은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앞뒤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거의 이제 롤링 쪽을 많이 이렇게 사용을 하게 해요. 이 봉 쪽을, 이건 제 겁니다. <laughs> 자, 혀를 닦으시고요.
지금 이게 이제 80대 분이 계신 분인데
시간을 더 드리면 좋고요. 백태 같은 경우는 좀 빨리 없어지는 편이고요. 입안에 이렇게 냄새가 내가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위장에 문제가 올라와서 그러기도 하지만 구취가 오래돼서 이제 그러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래서 혀를 많이 닦아주시면서 잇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나무가지에 새가 앉았잖아. 어릴 때부터 보시면 얼마나 아팠는데 새가 나무가지 앉죠. 근데 후딱후딱 하잖아요. 이것이 사는 건데 이걸 얼마나 생겨서 얼마나 사는 괴로웠겠어요. 이러니 어떻게 이
그러면은 일단 침샘이 확장이 되면서 많은 침이 나오세요. 연세가 많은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입안에 침이 마른다 이 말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 미라클터치 싱글을 입안에다가 넣으면 굉장히 많은 침이 나와요. 그러면 그 침을 뱉어서 버리는 게 아니고요, 삼키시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 기구 자체가 사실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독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침을 삼키시기를, 침은 우리 몸에 가장 좋은 약이기 때문에 침을 삼키시기를 권면합니다. 특별히 이빨을 치료해야지 되는 거는 저희 기본 책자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초기에 혹시라도 시큰한 이 치아의 명현현상이 일어났을 경우에는요, 그냥 그 부분을 꼭꼭 대고 누르세요.
1분 정도, 2분 정도 꼭꼭 눌러주셔서 그쪽에 염증을 이제 완화시키시면은 그러면 그 명현현상은 가볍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입안에 구취도 제거가 되고 또 세균도 잡고 또 이런 그 백태나 황태도 없어지게 되고, 수위가 너무 오래됐거나 깊으신 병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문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갈비뼈, 사실 알고 보면은 척추보다도 이 갈비뼈, 우리가 보면 갈비탕에 자꾸 안 봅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보면 그게 보이잖아요. 이 갈비뼈가 그렇게 중요한 줄 모르고 전부 미쳐있어요. 모르고 병도. 그래서 미라클터치 넣어주면은 그때 보면 그때를 느껴요. 아, 시원하게 시원하고. 아프긴 아픈데, 아, 시원해. 이게 다 경험했죠? 그 바로 갈비뼈에 붙어있는 병주머니를 미라클터치 치워요. 그리고 속에 있는 뼈 속에.